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믹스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영상과 자막과 음악을 이용해서 하나의 짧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픽사베이에서 다운받을 예정이고요. 폰트는 누누 사이트에서, 또 음악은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사베이에 돌아왔습니다. 검색에다가 워터를 입력하고요. 비디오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갖다 대시면 다양한 비디오가 나오죠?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미리 보기 움직임을 볼 수 있죠? 저는 여기서 이 영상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 영상의 길이가 나와 있네요. 클릭한 다음 무료 다운로드. 크롬에서 다운받는 것은 다운로드 폴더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번엔 스카이 비디오로 입력하고 예, 검색해 볼까요? 그러면 다양한 하늘의 영상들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 영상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한 다음 무료 다운로드, 다운로드 됐죠? 음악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와서 여기 클릭했어요. 유튜브 스튜디오 왼쪽에 오디오 보관함, 이번엔 분위기를 클릭해서 고요하고 맑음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보려고요. 영상에 맞는 음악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다운받아 볼게요. 또 밑에 것도 들어볼게요. 이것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이제 누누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저는 필기체를 다운받기 위해서 위에 모든 폰트를 클릭하시고요. 고딕과 명조를 체크 해제해 보세요. 그러면 손글씨 폰트만 나왔죠? 저는 잉크립 퀴드체 이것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면 여기 비아이 브랜드 폰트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폰트가 나오는데 이 윈도우 폰트 예, 클릭해서 다운받고요. 왼쪽에 다운받은 폴더를 압축 풀기 눌러서 압축 풀기 하고요. 네, 이거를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닥.
자, 설치됐다면 고믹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추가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운로드 폴더에 있거든요. 영상 두 개 있죠? 그리고 음악 두 개 있죠? 이걸 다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클릭한 다음에 Shift 누르고 이렇게 누르면 연달아 다 선택되죠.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포가 영상이고 엠피쓰리가 음악이에요. 영상을 더블 클릭해 볼까요? 네, 그러면 삽입됐죠. 또 두 번째 거 따닥 누르면 다음번 이어서 삽입됐죠? 지난 시간에 안 배웠던 기능이 있는데 얘를 클릭한 다음에 중간에 비디오 조정이라는 메뉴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어? 영상을 찍었는데 세로 나왔던지 아니면 좌우가 바뀌었다든지 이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상하 체크 아니면 좌우 체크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영상이 삐뚤어졌다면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아니면 초기화 누르시면 원래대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 이럴 경우가 있으니까 비디오 조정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소를 눌러야 예, 다시 다음 적용할 수 있고요. 또 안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영상 전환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영상 전환은 중간에 여기도 영상 전환이 있어요. 여기 클릭해도 이 클릭한 거와 동, 동일하죠? 영상 전환은 A 영상과 B 영상 사이에 어떻게 전환할까 인데요. 화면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딱 움직이죠. 이거를 삽입하려면 두 번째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뭐 내가 적용하고 싶은 것을 클릭하고 적용 누르면 이 앞에 요 사이 전환 효과가 삽입됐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쓱 바뀌죠. 삭제하려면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delete 누르거나 휴지통 누르셔도 되겠죠? 예, 적용 눌러볼게요. 됐습니다. 음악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미디어 소스 탭 클릭한 다음에 이번에 음악을 따닥 눌러볼까요? 그럼 오디오 트랙에 들어왔죠? 맨 앞에 옮겨볼까요? 플레이 눌러보죠. 자, 파도 소리가 너무 커서 음악이 안 들리죠? 그러면 이 파도 소리, 여기에 있는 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얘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음량 조절이 있나요? 클릭한 다음에 현재가 백 퍼센트인데 한 십오 퍼센트 적당하게 조절하시면 좋겠습니다. 바깥에 클릭해 볼까요? 다시 한번 들어보죠. 네, 이게 좋을 건지 아니면 클릭한 다음에 delete 눌러볼게요. 아니면 두 번째 게 좋을 건지 따닥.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앞에 부분을 좀 자른다면 예, 경계선을 갖다 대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좀 네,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나오죠? 네, 얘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만큼 음악을 자를게요. 그러면 여기 전체 보기를 넣을게요. 그리고 음악의 길이를 이렇게 영상 길이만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그러면 텍스트 이미지. 그래서 텍스트 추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나오게 할 거예요. 이 글자가 너무 예쁘지 않아서 내가 다운받았던 그 상업용 무료 폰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산돌, 고딕 이런 것들을 쓰시면 안 돼요. 배달의 민족, 여러분들이 눈에서 다운받았던 그 상업용 무료 폰트를 쓰셔야 됩니다. 저는 아까 어떤 거 다운받았냐면요, 더페이스샵 요 폰트를 다운받았거든요. 이거를 위치를 위로 올려볼게요. 그리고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날지를 정하시면 좋은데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죠? 서서히 나타내기 적용해 볼까요? 플레이. 이렇게 나온 거죠. 그 다음에 또 편집하려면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도 돼요. 아니면 여기 연필 있죠? 여기 클릭하셔도 됩니다. 사라질 때도 서서히 사라지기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또 나오게 하려면 텍스트 추가 누르셔도 되지만 여기 복사하기 있죠? 복사하기 됐습니다. 그리고 두 개가 되어 있겠죠? 이렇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텍스트 이가 돼 있죠? 복사가 됐죠? 그럼 이 두 번째 게 위에입니다. 티 이. 모르신다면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겠죠? 적용, 복사. 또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적용됐죠? 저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순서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위에서부터. 플레이 해볼까요? 어, 같이 나오죠? 따다닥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시간 타임을 잘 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삼 번이 이 정도, 이 번이 이렇게 됐죠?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앞에부터 나왔죠?
어, 근데 얘가 사라지죠? 저는 사라지지 않게 하려고요. 한꺼번에 사라지게 하려고요. 그럼 텍스트 일을 티 삼까지 길게 하시는 거예요. 드래그. 또 티 이를 클릭해 볼까요? 얘도 티 삼까지 길이를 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네, 이렇게 음, 사라지죠. 또 다른 말씀을 집어넣으시면 어떨까요? 전 하늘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늘 보니까 시편 팔 편이 생각나는데, 그러면 인터넷 성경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리넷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클릭. 자, 밑에서 창세기 클릭한 다음에 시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 편 읽기. 자, 요거를 복사해 볼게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그리고 자, 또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돼 있죠? 저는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하려고요. 더블 클릭. 자, 붙여넣기. 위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또 복사. 이번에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또 편집 누른 다음에 컨트롤 브이 누르셔도 됩니다. 얘를 밑으로 내려볼까요? 적용. 또 복사. 컨트롤 브이 눌러서 이렇게 복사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눌러 복사, 텍스트 수정 눌러서 블록 수정하고 컨트롤 브이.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그럼 따다다닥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동시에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면 별로 재미없죠. 그래서 자, 맨 마지막이 칠 번이죠? 칠 번이 한 이 정도.
육 번이 한 이 정도, 그래서 맨 뒤까지. 그 다음에 오 번이 그 다음에, 근데 또 칠 번까지 나타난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플레이 눌러볼까요? 자, 지금 텍스트 사 번이 길이가 맞지 않네요. 칠 번까지. 자, 이렇게 하면 멋지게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됐나요? 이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은 두 번, 중간에 여기 프로젝트 저장 누르신 다음에 저희가 동영상에 저장하기로 했죠. 새 폴더 만들어 볼까요? 삼 말씀, 말씀 폴더에 들어갈게요. 여기에 저장할 거니까 삼 번 파일 이름을 아무거나 써도 되겠습니다. 저장. 이번엔 두 번째 저장 인코딩 시작을 할 건데요. 출력 설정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좀 더 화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일이팔공 칠이공은 에이치디급인데요. 여기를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 에이치디 이거를 선택해 보세요. 그럼 좀 더 높은 해상도의 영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른 다음에 인코딩 시작, 저장 위치 정하셔야 되겠죠? 우리 동영상의 말씀방에다 한 다음에 파일 이름 정하고 인코딩 시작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한 걸 확인해 볼게요. 닫기 누른 다음에 우리 윈도우 탐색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 여셔도 되고요. 저희가 동영상이 있죠? 동영상에 삼 말씀에 있죠. 파일이 두 개 있습니다. 이거는 수정할 때만 필요한 거예요. 오타가 났던지 음악을 바꾼다든지 할 때 여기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이 파일이 유튜브에 올라갈 파일입니다. 그리고 이 파일로 카톡에 보낼 수 있는 거죠. 따다. 네.